영화라는 문화 어떠세요? 존 쿠사, 케이트 베킨스를 주연의 영화 '세렌디피티' 평가해 보겠습니다. 영화 '세렌디피티'의 주 내용입니다. 크리스마스 이브, 백화점에서 어느 남녀가 같은 장갑을 동시에 잡게 됩니다. No, 두 사람은 우연한 만남을 인연으로 카페에서 이야기를 나누고 헤어지는데요. 몇 분은 또 다시 우연히 마주치게 되면서 크리스마스 이브의 저녁을 함께 지내게 됩니다. 즐거웠던 만남을 마치고 헤어지기 전, 전나다는 사라의 전화번호를 받지만 한 순간에 잃게 됩니다. 하지만 운명론자인 사라는 이것이 운명이라고 생각하며 다른 제안을 하게 되는데요. 그것은 서로의 번호를 각각 지폐와 책 속에 적어 넣고 팔아 버리는 것입니다. 둘의 관계를 오직 운명에 맡긴 채로 두 사람은 헤어지게 됩니다. 7년이 지나 결혼을 앞둔 두 사람은 그 기억에 붙잡히게 되고 서로를 만나기 위해 동분서주하는데요. 이 주된 스토리들을 가진 영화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영화 '세렌디피티'에 대한 탐구 시작하겠습니다. '세렌디피티'란 뜻밖의 발견 혹은 우연한 행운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로. 영국의 작가인 호러스 웰프리슨 우화, 세렌디프의 새 왕자에 근거하여 탄생된 단어입니다. 섬 왕국인 세렌디프의 새 왕자가 아버지인 왕에 의해 섬을 떠나 세상을 다니게 되던 중, 뜻밖의 발견을 했다는 내용에서 발굴된 단어가 바로 세렌디피티입니다. 세렌디피티의 여자 주인공인 사라는 운명을 믿는 인물입니다. 그리고 남자 주인공인 조나단은 그런 그녀와의 우연한 만남 후에 일어나는 우연한 일들 때문에 마음에 걸림이 생기면서 점차 운명을 믿는 성향으로 조금씩 변해가는 인물입니다. 두 사람은 각자 결혼을 앞두고 우연이라는 고문에 잡히게 되는데요. 그래서 사라의 친구인 이브는 운명적인 만남에 미련을 버리지 못하는 사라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운명을 믿는 사람에게 운명을 믿지 않는 사람이 자신의 소신을 이야기하고. 사라는 체념하면서 고집을 버리기로 마음먹게 되는 장면입니다. 이렇게 세렌디피티에서는 결정론 앞에 나타난 운명론과의 충돌을 소재로 사용했다고 볼수 있습니다. 영화에서는 두 주인공의 만남 후에 지나간 7년이라는 시간이 미속도 촬영을 통해 빠르게 흘러갑니다. 이 시퀀스는 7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음에도 서로가 기억 속에 남았다는 것을 보여주죠. 그리고 계속해서 그들의 눈과 귀를 건드리는 요소들이 등장합니다. 7년 전 사라의 이름과 전화번호가 적힌 책과 똑같은 도서 okay. 조나단에게 들었던 그가 좋아하는 영화의 포스터 등이 그의 예시입니다. 또한 우연이라는 주제를 활용하여 서스펜스도 잘 연출했는데요. 조나단의 이름과 전화번호가 적힌 집회를 싸라가 보지 못하고 지나치는 부분이나 엘리베이터에서 같은 층을 누를지를 시험하다가 엘리베이터가 멈추는 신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영화에서 함께 있는 시간이 15분여 밖에 안됨에도 불구하고 로맨스 영화로서의 역할도 매우 충실했는데요. 크리스마스 이브의 분위기 속에 내리는 눈과 함께 스케이트를 타는 장면에서 로맨틱한 효과를 부드럽게 나타냈습니다. 세렌디피티의 남자 주인공 조나다는 금지된 사랑, 코어네어 아이덴티티 등으로 유명한 존 쿠삭인데요. 그는 훈훈한 외모와 안정된 연기력으로 로맨틱 코미디의 주인공으로 매우 잘 어울리는 배우입니다. 그리고 여자 주인공인 사라를 연기한 케이트 베킨세일은 언더월드 시리즈의 셀린스 역과 같이 강한 이미지를 가지기도 한 배우이지만, 세렌디피티에서는 로맨스에 녹여들도록 하는 연기를 보여주었습니다. 두 사람은 극중에 같이 나오는 장면이 매우 짧게 등장하지만, 남녀로서 인상적인 모습을 보는 사람들에게 새기게 되었습니다. 제가 생각한 영화 세렌디피티의 3요소는 연출, 연기, 각본이고요. 끝으로 저의 취향평입니다. 속는 셈 치고 잠깐이나마 느껴보는 우연의 시간.